안녕하세요. 유석영 목사입니다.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된 것은 어, 긴급하게 장소 변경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. 서울 지역 제일 차 천국 간증 및 방언 통역 예언, 예언 집회 장소가 기존 방배동에서 이수역 육 번 출구에 있는 연안회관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희 서울 그나라 교회가 방배동에 있는 한 지역에 교회를 계약하고 임대를 했는데 그 계약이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어, 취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집회를 위해서 어, 급하게 어, 한 장소를, 한 교회를 어, 대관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장소는 어, 이수역 총신대 입구역이고요. 육 번 출구에서 육 분 거리에 있는 교회입니다. 건물은 연안회관이라는 건물이고요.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. 현재는 아름다운 교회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사삼칠 다시 사를 치시고 오시면 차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. 전철 오시는 분들은 이수역 육 번 출구에서 직진하셔서 공영주차장이 나옵니다. 공영주차장을 지나 그 다음에 롯데캐슬 아르떼 아파트, 굉장히 큰 아파트죠. 롯데캐슬 아르떼 아파트, 방배동에 있는 겁니다. 방배동, 방배동 롯데캐슬 아르떼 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건물이 바로 연안회관입니다. 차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연안회관에서 일 분도 안 되는 거리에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. 거기다가 세우시면 되겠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시간은 시월 이십일 내일이 되겠네요. 주일 오후 세 시부터 어, 예배드리고 간증 집회가 시작될 거고요. 강사로는 어, 잘 아시다시피 유혜원 전도사가 천국지옥 간증을 하겠고, 끝난 다음에 개인, 개인 기도 사역은 저와 우리 사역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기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형평성에 맞게 선착순대로 번호표를 배부해드리고 그 번호표대로 어, 기도 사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세 시부터인데 일찍 오셔서 번호표 일찍 받으시고요. 아, 그렇게 준비하셨다가 예배를 드리시고 사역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소가 바뀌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방배역이 아니라 이수역으로 연안회관으로 어, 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. 어, 길찾기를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, 이수역 육 번 출구에 오셔서 연안회관, 연안회관이라고 치시면 어, 길찾기를 어, 잘 해줄 것입니다. 그걸 보시고 잘 찾아오시길 바랍니다. 어, 갑자기 장소가 바뀌어서 죄송합니다. 잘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유석영 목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